안녕하세요. 토리발달교실 토리쌤 전은지입니다. ABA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부모가 ABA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는 건데요. 이렇게 부모가 ABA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부모가 이 ABA를 하는 것에 있어서 적극적인 중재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참고할 논문은 남보람, 서민경, 이소연님의 자폐 범주성 장애 및 장애 위험 영아를 위한 부모 실행 중재 동향 분석이라는 논문을 참고를 할 거고요. 이 논문은 유아특수교육연구 21권에 실린 연구입니다. 논문에 따르면은 미국 국립연구위원회에서는 18개월에서 만 6세까지의 영유아기 아이들이죠. 이 6세까지의 자폐 범주성 장애 아동이 체계적으로 계획되고 발달적으로 적절한 교육에 최소 주 15에서 25시간 이상 적극적인 참여를 할 수 있도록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주 15에서 25시간 정도의 집중적인 어떤 교육이나 훈련을 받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조기에 실시되는, 아주 아이들이 어린 나이에 실시되는 집중적인 중재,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이는 그런 중재가 바로 EIBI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EIBI는 Early Intensive Behavior Intervention의 약자인데요. 그러니까 아주 어린 연령에 집중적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받는 행동적인 중재라는 의미입니다. 저도 EIBI 현장에 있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영유아기 어린아이들, 그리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 증상이 있는 아이들을 보고 있고, 또 그 아이들을 행동적인 접근으로 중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EIBI 같은 경우에 집중적인 이 행동 중재가 고도로 구조화된 임상적인 환경에서 제공이 되며 아동이 생활하는 자연적인 환경으로 일반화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이 논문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일하고 있는 이러한 조기 집중 행동 중재 현장에서는 보통 일반적인 학교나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지금 행동 중재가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치료실이라는 굉장히 특수한 환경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치료실 안에서 아이들이 배운 어떤 것들이 일반적인 환경에서 잘 나타나기가 어렵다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이들이 가지는 특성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이 치료실에서 어떤 고도로 구조화된 환경에서 습득한 것이 일반화될 수 있도록 잘 도와주는 어떤 그런 중간 다리 역할을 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여기서 습득한 것과 일상생활을 이중적으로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 따르면 습득한 기술의 일반화를 지원하기 위하여 치료실 위주의 접근보다는 발달에 적합한 자연적 환경에서의 교수가 필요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고도로 구조화된 환경보다는 처음부터 일반적인 환경에서 이런 행동적인 중재, 집중적인 중재를 받는 것이 더 필요하다라고 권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이 논문에 따르면 미국의 장애인 교육법에서는 0에서 5세 유아를 위한 서비스를 자연적인 환경에서 제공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 자연적 환경을 전형적으로 발달하는 또래들에게 일반적이고 자연적인 곳으로 정의하고 있다라고 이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아까와 같은 맥락에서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발달하는 또래들, 그러니까 일반적인 유아들이 생활하는 환경에서 똑같이 생활을 하면서 그러한 환경에서 집중적인 중재들을 받는 것이 권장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때 이 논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폐 범주성 장애 영아의 경우에 부모가 자연스러운 일과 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한다면 미국 국립연구위원회가 추천하는 실제를 성공적으로 충족할 수 있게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아이들이 습득한 기술들을 가정에서도 아니면 자연스러운 환경에서도 일반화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부모님이라는 겁니다. 아이의 적극적인 중재자가 된다는 거는 부모님이 자신이 배워온 방식으로 아니면 어디서 들은 방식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의 특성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하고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학습을 하느냐에 대한 학습 원리를 다시 공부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진짜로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식을 우리 아이에게도 적용하고 아이가 그런 방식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어떤 배운 기술을 일반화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일일이 확인하는 작업이 바로 적극적인 중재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학습에 대한 동기, 의사소통을 하고자 하는 동기가 조금은 일반적인 아이들과 다를 수 있어요. 이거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을 받은 아이들 뿐만 아니라 약간 경계에 있는 아이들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에 대해서 새롭게 이해하고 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방식에 대해서 새롭게 공부하는 것, 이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언은 중재 모델은 부모를 단지 전략 실행자로 여기기보다는 중재의 1차적인 대상자로 보고 중재를 통해 가족의 역량을 강화하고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할 것이다 인데요. 이건 저 같은 행동 분석가가 아이를 중재하는 것만이 아니라 부모 또한 가르치고 중재해야 될 대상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아이가 꼭 저를 만났을 때만 중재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치료실이나 어떤 수업 상황, 상담 상황을 떠나서 부모에게로부터 중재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리고 부모님도 아이가 ABA 서비스를 받으러 가거나 행동중재 서비스를 받을 때 아이가 받는 것이고 나는 그것을 관찰하는 사람 아니면 그 내용에 대해 상담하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을 1차적인 서비스의 대상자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이 절차를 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이 절차를 어떻게 집에서 해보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행동 중재를 하시는 분들과 전문가들과 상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보다 적극적인 어떤 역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제언은 중재에 따른 영아의 성과를 측정하기 위해 다양한 도구가 사용되어야 하고 우리나라 영아의 성과를 측정하기 위한 도구가 개발되고 표준화되어야 할 것이다 라는 건데, 이거는 도구 개발 같은 거는 전문가들의 영역이니까 제외하고 이 아이들의 중재 성과를 측정해야 한다는 거, 이거는 부모님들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어떤 중재를 할 때도 중재의 전과 후를 비교할 수 있도록 자료를 남겨두시고, 자료를 남기는 것이 어려우시면 영상으로라도 촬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제언 내용은 부모 실행 중재가 비전문가인 부모를 통해서 제공될 때 의도한 대로 중재를 영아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실행 충실도를 검토해야 하며 검토 결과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부모 교육을 시행해야 할 것이다 라는 건데, 말이 조금 어렵게 쓰여져 있지만 결국은 부모가 가정에서 아니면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아이에게 중재를 할 때 실제로 설명을 들은 그대로 잘 실행하고 있는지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어떤 행동적인 습관을 부모님들이 다 버리고 중재 절차대로 정확하게 아이에게 실시하고 있느냐, 이것은 실시를 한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하는 절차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중재를 실시를 하는 모습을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것을 한번 행동 분석가나 중재를 받고 있는 전문가에게 보여주시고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 맞는지 직접 보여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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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하고 설명을 부모님들이 하시는 것도 좋지만 내가 설명하는 것과 내가 실제로 행동하고 있는 것은 또 다를 수 있거든요. 약간의 말투, 약간의 눈맞춤, 약간의 손의 방향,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중재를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려면 영상을 촬영해서, 또 그 영상에는 아이만 촬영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이를 중재하고 있는 내 모습, 부모님의 모습을 촬영을 하시고 그것을 서비스를 받는 분들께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저도 실제로 이런 식으로 계속 부모님의 영상을 보고 피드백을 드리고 하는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논문 한 편을 참고를 해서 부모님이 적극적인 중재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적극적인 중재자 역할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Well, I thought you forgot me.
그럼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My Bible there.